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분은 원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보좌에 앉으셨던 분이고 그런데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내도 되는데 직접 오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꼭 하나님의 사람들, 모세나 또 선지자들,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셨고요. 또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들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직접 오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문제 첫 번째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 한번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 구약 히브리어는 여호수아인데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뭘 위해서 오셨냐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자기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나는 외모 때문에 좀 문제가 있어. 아니, 나는 공부를 못해서 좀 문제가 있어. 나는 부모를 잘못 만나서 문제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는 죄에 대한 문제예요. 죄가 있기 때문에 인생이 정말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죄 때문에 그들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질병으로 또 여러 가지 고난으로 힘들게 살아도 살아도 답도 없는 삶을 계속해서 온 인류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불교에서는 그것을 고난의 바다 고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생을 살아본 사람들은 아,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딱 보실 땐 죄 때문이었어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라고 그러니까 뭐 교통법규 어겼는 것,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 법률을 어긴 것, 양심을 어긴 것, 뭐 이런 것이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하는 죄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하는 죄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모든 인류를 만드셨고 모든 지구를 만드시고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는 정말 에덴에서 행복하게 살았는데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 마음대로 살 때는 그때부터 고통이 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것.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근원적인 죄입니다. 이 죄 때문에 인생들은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이유는요, 내가 주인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마음으로 믿을 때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천국 갑니다. 천국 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에 죄에 대하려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서 구원받아야 우리 인생이 근원적으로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게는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의 문제고요. 또 하나는 마귀의 문제고 또 하나는 세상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모든 것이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늘 포로되고 힘들고 눌리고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하기가 정말 어려운 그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내가 주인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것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예요. 다른 것들도 문제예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우리를 너무나 힘들게 하진 않아요. 그러나 내가 주인된 죄, 예수 믿지 않는 죄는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 문제를 풀지 않고 뭐 다른 문제를 자꾸 풀려고. 오늘 우리 간증에 나온 이 분도 자기는 얼굴만 이쁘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외모만 계속 치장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 가난의 문제만 해결하면 될 거야. 가난 그것만 가지고 죽도록 해요. 그러나 솔로몬은 이 세상에 가장 부자였고 가장 뭐 가지고 있는 거 다 가졌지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서 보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은 다 헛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기 전에는 우리가 정말 중요한 문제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문성주라는 이 성도는요, 조폭이었습니다. 마약 중독자였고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교회 와서 아, 나는 이제 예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께 회개하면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모든 것이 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조폭할 때 남을 때렸던 것, 이렇게 이렇게 했던 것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정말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시원하지를 않아요. 해도 해도 끝도 없는 게 너무 많고, 그런데 옆에 있던 어떤 청년이 남자 일꾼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그런 어떤 죄의 열매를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근원적인 죄를 회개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예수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난 다음에 정말 시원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고, 그리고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자기가 지금 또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인생을 보니까 너무나 정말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게 살고 있기 때문에, 죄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자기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것을 믿으시고 그리고 죄와 고난으로부터 완전히 해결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말씀을 이루려고 오셨습니다. 22절 말씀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르시되 이런 모든 이상한 일은 끝이요. 예, 여기까지.
예수님께서 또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구약의 말씀들을 실제로 보이기 위해서 오셨어요. 구약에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기록해 놨습니다. 예수님이 아기로 오실 것, 예수님이 평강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또 예수님께서 유다의 배신을 통해서 죽게 된다는 것, 많은 것들을, 또 예수님이 어떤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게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이 구약에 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실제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요, 성경 신약도 마찬가지고 구약도 마찬가지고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이유는요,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이려고 오셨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자기가 진리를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 여러분 진리 알죠? 진리가 뭐냐고 빌라도가 물었는데, 저도 진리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아, 진리가 뭘까? 진리만 알면 다 될 텐데. 저는 도서관에 때로는 저 교보문고, 큰 교보문고에 막 책을 이것도 찾고 저것도 찾고, 왜냐하면 진리 좀 찾아보려고. 사람들의 그런 욕구가 있어요. 좀 진리를 알고 싶다. 내가 이것만 알면 인생이 다 풀릴 것 같은데. 그런 어떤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진리는 성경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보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성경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진리라는 거 이렇게 잘 모르면 끊임없이 우리가 막 진리를 찾아다녀요. 그런데 성경이 진리라는 걸 알면은 성경적 관점에서 모든 것을 이렇게 보게 돼 있어요. 성경만 보면 다 되죠. 성경이 진리니까. 근데 진리가 뭔지 모르면 자꾸 찾아봐. 이 책도 보고 저 책도 보고 계속 봐요. 그러면 보면 볼수록 의문만 더 생겨요. 아, 이 어떤 거 보면 장자책 보면 장자가 진리인 것 같기도 하고, 공자책 보면 논어가 진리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 책 이율곡 있었던 뭐 그런 성학십도 이런 것이 또 진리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진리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보이려고 그렇게 오셨습니다.
벤 크롭이라는 분은 나는 성경 66권의 시작과 끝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새겨져 있음을 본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경 66권, 구약 성경에도 그렇고요, 신약 성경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곳곳에 새겨져 있어요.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면 진리를 모르는 것입니다. 암브론스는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의 완전한 대변자이시며 성경 자체의 완성자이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것, 성경을 진리로 믿는 것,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성경을 진리로 믿었어요. 우리가 성경을 진리로 믿을 때에 그때부터 의심이 없어져요. 성경을 안 믿어지면 우리가 뭘 믿겠어요? 우리가 성경을 믿어야 그때부터 믿음이 자라나고 또 우리가 모든 것이 영적 세계 또 이 세상의 세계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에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성경을 믿었어요. 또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보여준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이에요. 자기가 치유도 하셨고 이것도 하셨고 저것도 많이 하셨지만 그 중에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준 사건이에요. 이걸 보여줌으로 이제 너희들이 나를 믿어라, 내가 하나님인 것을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걸 믿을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이 바뀌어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집니다. 저는 예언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어떤 감동을 받기도 하고요. 꿈도 꾸기도 해요. 꿈에 예수님이 몇 번, 요즘은 잘 안 나타나는데 전에는 꿈에 많이 이렇게 나타났어요. 처음에 예수 믿을 때도 예수님을 봤고요. 그리고 꿈에 결혼할 때도 또 이렇게 꿈에 하나님이 뭔가 보여주셨고, 또 꿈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이렇게 보여주신 적이 있고, 꿈에 이렇게 나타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은요, 성경에 기록해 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에 아멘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성경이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축복을 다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요, 임마누엘, 예수님이라는 이름도 있지만 임마누엘이라는 그런 이름도 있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그 아기로 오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 모든 인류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모든 인류와 함께 하셨어요. 특별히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시느냐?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뭐 그리 좋은가? <laughs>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인간의 가장 큰 불행이 뭐냐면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불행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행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귀를 가까이 하면요, 도적을 가까이 하면 도적질을 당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아니 뭐 마귀가 뭐 보이지도 않는데 뭐 마귀 우리 가까이 하는지 어떻게 알아? 마귀를 가까이 하면요, 마귀에게 도적질 당합니다. 반드시 도적질 당합니다. 질병을 도적질 당하고요, 우리 재산을 도적질 당하고요, 또 우리가 뭔가 이렇게 안 되게 하고요, 우리를 결국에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 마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반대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구원을 주시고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고 마귀에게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도적질 막지 않게 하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살게 하셔요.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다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 가운데도 예수님을 가까이 했던 민족들이 다 잘 됐어요. 유럽이 그랬고 미국이 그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우리나라가 뭐 똑똑해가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10위의 경제 대국에 됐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입장에 봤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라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다른 나라보다 이렇게 잘 된 것이지만, 똑같은 우리 민족이지만 교회가 하나도 없고 교회를 완전히 없애버린 저 북한은 정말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예수님은요, 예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잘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28장 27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주인으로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저는 영접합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세요. 성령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항상 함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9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요. 함께 계시는 어떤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평안과 기쁨이에요. 마음이 평강이 있고요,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안 계시면 그 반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믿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이 우리가 주인으로 믿게 되면 어떤 분들은 힘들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예수님이 이제 내 주인 됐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 뭐 꼼짝도 못하네. 나는 주일날 놀러도 못하고 뭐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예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도 똑같은 주인이라도 정말 도적 같은 주인 만나면 힘들고요. 똑같은 주인이라도 좋으신 주인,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우리 삶이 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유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늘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하고 교제하고 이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런데 우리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태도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예수님이 주인으로 안 믿고 내가 주인 돼 살면서 막 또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그래요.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주인이 돼 예수님과 어떻게 함께가 안 돼요.
우리도 똑같은 이렇게 교제, 동행 이런 것들을 원하지만은 정말 예수님과 함께 있기 위해서는 꼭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분입니다. 라고 이렇게 그 모든 마음자리를 주님께 맡겨드릴 때 우리가 그것을 순조롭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하는 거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어떤 분들은 함께 안 하는 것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늘 염려가 있고 두려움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함께하면 특징이 평안이에요. 기쁨입니다. 마음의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삶의 어떤 문제들이 풀어져요. 똑같은 문제를 당해도 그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함께함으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이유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내가 주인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정말 죄 때문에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돼요. 예수 믿지 않는 죄를 얘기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죄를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시고 정말 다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 땅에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진리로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의 삶에 참으로 자유함이 있고 우리의 모든 정말 어두움에서 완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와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와 늘 정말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늘 교제해야 돼요. 예배로 교제하고 기도로 교제하고 또 우리가 늘 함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함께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그 태도가 분명해야 돼요. 얼마 전에도 우리 조카인데 전화가 왔는데 걔는 삼촌 뭐 우리 내가 무슨 일인데 꼭 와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전화를 하더라. 근데 애가 예의가 딱 발라요. 만약에 뭐 그냥 뭐 애가 뭐 건들건들거리고 그냥 삼촌을 그냥 약간 우습게 여긴다면 내가 마음이 불편했을 거예요. 그러나 애가 자기가 정말 예의를 차려가지고 분명히 딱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아 그래 알았다, 내가 다음에 한번 생각해 볼게 하면서 내가 그 애를 그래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님 앞에서 태도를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자기가 주인 되어 살면서 예수 믿는다 그러면 그건 안 돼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제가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 삶에 정말 주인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이 분명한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 뭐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필요한 대로 또 우리가 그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인간으로 오신 이유를 알고 그것을 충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